좀 막막했던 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일단은 나이도 딱 30이고 어떻게 보면 개발 직종이랑은 연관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점에 있어서는 좀 이제 완전히 다른 직종으로 가다 보니까 좀 낯선 게 많아서 이거를 해서 정상적으로 취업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일단 제일 먼저 들었었고요. 그래서 그 점이 좀 많이 힘들었었는데, 그리고 아무래도 코로나 시대다 보니까 이게 원격으로 수업을 하면서 이제 분위기 조성이 제대로 안 된다는 점이 좀 많이 어려운 점이 있었어요. 회사는 마포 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도시가스사를 상대로 해서 뭐 개발을 해주거나 아니면은 유지보수를 진행하고 그런 일들을 하면서 이제 수익을 창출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한 4, 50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개발자가 한 60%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개발자가 더 좀 수가 많습니다. 뭐 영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던가 아니면 그냥 일반적인 경리 이제 사무직 하시는 분도 계시고, 제가 알기로 한두 분 정도로 알고 있는데 디자인 하시는 분도 계시고 뭐 회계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근데 나머지 그분들을 이제 소수 몇 명씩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개발자십니다. 일단은 제가 캠퍼스 나오면서 이제 수료를 하고 나서도 단톡방은 제가 나가질 않았어요. 거기 이제 학원 매니저님이 이제 취업처를 이제 공유를 하고 이런 점들이 있어가지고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저는 나가지 않고 있었는데, 그러면서 이제 거기에서 보면서 취업을 하게 됐어요. 원래는 제가 개인적으로도 알아보고 그러다 학원 매니저님께서 이제 그런 거를 올려주셔가지고 뭐 조건이 나쁘지 않은 것 같다 해서 취업을 하게 됐어요. 근데 저랑 같은 곳에 취업하신 분도 두 분 계시고요. 회사가 본사랑 그 다음에 연구소가 따로 있고, 개발 직군들은 거의 다 연구소에 지금 포진돼 있는 상태고, 저도 연구소에 있는데 그 두 분 같은 경우는 같은 학원은 나오셨는데 한 분은 영업직을 하시고 한 분은 개발팀으로 가셨는데 이제 본사 쪽으로 가시게 되면서 같은 공간에서 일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일단은 평범하게는 9시부터 6시까지 근무를 하고요. 그 다음에 약간 이제 연차가 쌓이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이제 탄력근무제라고 하나요? 이제 근무 시간을 조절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아침 7시에 나오시는 분들은 4시에 퇴근하시고, 8시에 출근하시는 분들은 5시에 퇴근하시고, 뭐 10시에 출근하시는 분들은 이제 7시에 퇴근하고, 이런 식으로 약간 좀 이렇게 조율이 가능한 분위기예요. 네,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거의 한 3분의 1 정도는 그렇게 탄력근무제로 하시고요. 근데 저는 아직 이제 연차가 많이 쌓이진 않아서 저는 그냥 9시 출근, 6시 정시 퇴근하고 있어요. 저는 일찍 나와서 일찍 퇴근하는 걸 좀 더 선호합니다. 8시, 8시, 5시? 이 정도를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 아무래도 저녁 시간이 좀 길면은 하루가 더 길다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저는 저녁 시간이 좀 더 긴 거를 선호해서, 네, 아무래도 이제 회사가 집에서 한 50분 좀 안 걸리기 때문에 제가 아침잠이 많아서 그걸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네.
8, 5를 선호합니다. 야근은 한 특정 부서만 좀 많이 남는 편인데 유지보수를 진행하시는 분들이 많이 남으시는 편이고 나머지 분들은 대개 금방 퇴근하세요. 한 30% 정도 야근하시는 것 같고 나머지 분들은 이제 정시 퇴근하시거나 뭐 5분 10분 차이로 좀 늦게 가시거나 네, 그러시는 편입니다. 일단은 고객사한테 지금 어떻게 보면은 고객사에 제공해주고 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사후 관리를 해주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거의 주 업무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고객사를 상대로 하면서 저희가 배포를 해주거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뭐 문제가 터졌거나 이런 점에 대해서 이제 AS를 해주고 그거에 대해서 정상적으로 돌아갈 수 있게끔 해주는 게 거의 유지보수의 대부분의 업무가 아닐까 생각이 돼요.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9시부터 6시까지 근무하는 것처럼 고객사도 프로그램이 돌아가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어떤 서버를 내리고 다시 올려 이제 내리고 나서 수정사항을 고치고 다시 하려면은 서비스가 이루어지는 동안에 최대한 피해야 되잖아요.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제 불편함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그래서 대부분 이제 퇴근 시간 이후에 하시거나 아니면 아침에 조금 일찍 하시거나 그런 경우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자바 스프링 프레임워크 기반으로 이제 취업을 희망하시면은 자바 공부를 좀 많이 하시는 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게시판을 짜는 거라든지 그런 기본기부터 많은 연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런 점이 조금 부족한 부분도 있기 때문에 지금 더 제 개인 시간 투자해서 공부를 하고 있지만 이제부터 준비를 시작하신다고 하면은 그런 점을 미리 준비하시면은 제 생각으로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안 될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딱 정확한 퍼센트를 말씀드리긴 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애매한 부분에 있어서, 저도 학원에서 수강을 하면서 엄청나게 잘했던 케이스도 아니었고 그냥 평범하거나 아니면 평범해서 조금 밑으로 내려가는 정도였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취업에 성공을 했고 취업한 기업이 얼마나 좋든 나쁘던 간에 성공할 수 있는 거는 학원에서 제시하는 틀을 잘 따라가고 부족했던 부분들에서 찾아보고 그거에 대해서 충분히 기본적인 것만 해도 저는 취업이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평생 공부하는 직업? 사람에 따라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만큼 하는 만큼 길이 열려있다는 뜻이라서 하는 것만큼 피드백이 바로바로 오는 걸로 파악이 되고 저도 그런 것 같습니다. 디자인은 제가 느꼈을 때는 감각적인 영역이 되게 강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떠한 결과물을 내놨을 때 개발은 돌아가고 안 돌아가고 오류가 나고 안 나고로 이렇게 명확한 기준이 있어서 판가름을 할 수 있는 반면에 디자인은 정상적으로 어떤 결과물을 내놓더라도 이미 결과물이 나왔지만, 정상적으로 나왔지만 마음에 안 들면 그 다음 조금만 뭔가 자기가 생각했던 취향이랑 다르다 보면은 느낌이 좀 아닌데 하는 부분이 좀 큰 차이인 것 같아요. 명확한 기준이 있느냐 없느냐. 사람에 따라서 그게 어떤 게 좋을지는 모르겠지만은 그게 호불호가 좀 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디자인에서 그런 감각적인 영역으로 인해서 어떤 제가 시간을 들여서 작업을 했던 게 엎어지는 게 저는 좀 고통스러웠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 대해서 조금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이라면은 개발 쪽 직군이 조금 더 유리하시지 않을까, 그런 성격을 가지고 계시다면. 저는 퇴근하고 나서 한두 시간 정도는 개인적인 공부를 추가로 하고 있어요. 회사에 남아서 하거나 아니면 집에 가서 하거나, 이제 그거는 그때그때 따라 다른데, 아무래도 제가 적응을 더 빨리 하고 그다음에 제 능력을 키워야지, 그다음에 저도 업무에 있어서 막히는 게 없기 때문에 최소 한두 시간 정도는 기본적인 것들이라던가 아니면 업무적인 것들에 대해서 공부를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어요. 집에서 공부하는 거는 마음은 편한데 집중력은 떨어집니다. 회사는 마음은 불편한데 집중력은 올라옵니다. 극과 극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집은 쉬는 공간이고 노는 공간인데, 그럼에도 집에서 조금이라도 하려고 하는 거는 제가 최대한 빨리 파악을 하고 그다음에 익숙해지기 위해서, 그래서 일부러 더 이제 제가 저는 쉬는 공간에서 더 이렇게 개인적인 공부를 하려고 하는 거고, 회사는 불편하긴 하지만 집중력은 저 같은 경우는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만큼 체력은 빨리 <laughs> 소모가 되긴 하지만 아무래도 기본적인 것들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거의 외우다시피 하면서 찾아볼 수 있는 모든 것도 찾아보고, 책 같은 것도 제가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종이 넘기는 책보다는 이북을 좀 더 선호하기 때문에 이북 같은 경우도 이제 미리 보기나 이런 걸 보면서 괜찮아 보이는 것들은 구매를 해서 참고를 하고 직접 많이 쳐봅니다. 저는 직접 쳐보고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만들어보고 부분 부분 뜯어가면서 이 부분은 왜 들어갔는지, 뭐 예를 들어서 컨트롤러에서 어떤 JSP 페이지를 매핑을 한다고 했을 때 이 부분은 왜 들어가는지, 이런 것들은 다 만들고 나서 하나하나 뜯어가면서 공부하는 스타일입니다. 자바의 정석이랑요, 그 다음에 참고용으로만 이제 스프링 MVC 게시판 하루 만에 만들기 였던 것 같아요. 그거랑 뭐 비전공자를 위한 IT 지식이라는 책이었던 것 같은데, 제목은 제가 잘 기억을 못해서 비전공자를 위한 IT 지식이었던 것 같은데, 그 책은 제가 그냥 출퇴근하면서 보거나 아니면 짬이 날 때 그럴 때 많이 보고, 뭐 자바의 정석이라던가 이런 책들은 이제 공부를 하면서 보고 아니면은 그것만 따로 공부하는 시간을 가지거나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큰 도움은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아직 제가 경력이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현직자분들은 이제 아무래도 개발만 하시던 분들은 디자인이나 이런 쪽에 많이 모르시기 때문에 그 점이 나중에 있어서 뭐 풀 스택으로 전향할 때나 그런 점에 있어서 단점으로 잘 모르면 단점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는데, 이미 한번 알고 있는 거는 저는 당장은 안 하더라도 일정 수준까지는 금방 올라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디자인을 전공을 하고 디자인 쪽으로 일을 해봤다는 거는 당장은 도움은 안 되지만, 제가 뭐 풀 스택 쪽으로 전향을 한다던가, 지금은 백엔드 쪽으로 이제 근무를 하고 있지만 프론트 쪽으로 간다던가, 아니면 하다못해 방향을 완전히 틀어서 퍼블리셔를 한다던가 이랬을 때도 저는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쓸모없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저는 반반입니다. 디자이너로서는 2년 조금 넘는 경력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파악이 됐는데, 개발자로서는 제가 아직 이제 경력이 오래되지 않아서 아직 파악하는 시기라서 제 생각에 아직 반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디자인을 하셨던 분들이던 하지 않으셨던 분들이어도 다른 직종에 있었던, 저도 다른 직종을 두 개씩 거치고 개발 직종으로 이직을 한 거기 때문에 일단은 두려워하시기보다는 도전해보시는 게 전 좋다고 생각을 해요. 만약에 해보고 안 맞으면 그때 가서 다른 길을 선택을 해도 되는 거라 생각을 하고, 저는 시도해보지 않고 포기하는 거는 좀 나중에 돌이켜봤을 때 좀 아쉽지 않을까. 그래서 기회가 있을 때 이거 한번 해볼까? 저도 그런 마음으로 시작을 했거든요, 사실. 어떤 원대한 꿈을 가지고 시작한 건 아니고, 개발 직종이 뭐 돈도 많이 준다는데, 뭐 앞으로 비전성이 좋다는데, 이런 마음으로 시작을 했지만은 끝에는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 것처럼 저도 제가 취업할 수 있을지는 몰랐으니까. 근데 결국에는 취업에 성공한 것처럼 일단은 고민하시기보다는 도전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